네, 이번에 저희가 찾아갈 곳은 서초역입니다. 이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 때문에 많은 후폭풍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네, 이번 이야기는요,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 모시고 추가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박 전 대통령 구속 나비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 후폭풍이 굉장히 거센데 저희가 이 세 명의 남자를 저희가 추려봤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심란한 남성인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예상할 수 있었, 예상할 수 있는 분일 것 같습니다. 이 김수남 검찰총장인데요. 이 김수남 검찰총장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시킨 후에 이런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김수남 검찰총장 당장 사퇴하기 바랍니다. 전직 대통령이 산발한 채 포승줄에 묶여서 감옥에 가는 것을 전 세계에 생중계를 해야 직성이 풀리겠습니까? 자신을 임명한 대통령을 구속하면서까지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그건 도리가 아닙니다.
네, 저 목소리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글쎄, 우리가 이제 검찰총장 그 임기제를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임기제를 이 년 동안 임기 하고 있고, 또 김수남 총장 임기는 올 시월에 되면 이제 끝납니다. 근데 검찰총장 임기를 우리가 하게 한 것은 그 임기 동안 정말 소신을 가지고 하라라고 해서 이제 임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지난, 지금까지 한 열아홉 명의 총장 중에서 실제로 우리가 임기를 채운 사람은 한 일곱, 여덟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만큼 외풍을 많이 탔기 때문에 검찰권이 그동안 상당히 뭐 편파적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자, 그런 상황인데 검찰총장이 지금 대통령을 구속시켰다고 해서 검찰총이 나가야 되는 이유는 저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만약에 어떤 검찰총장이 무슨 잘못을 했거나 심대한 문제가 있었으면 그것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법, 공정한 법 집행을 일단 했는 상황을 그걸 책임지고 나가겠다 한다면 다음에 올 수 있는 검찰총장 똑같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권력에 대해서 칼을 들이댄 총장들은 다 나가야 되느냐, 이런 논법과 똑같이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본다면 김진태 지금 의원이 이야기했던 김수남 총장이 대통령 구속에 나가야 된다. 이것은 왕조시대 이야기죠.
음.
사실 지금 이제 검찰총장 임기제가 정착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저는 그 이유로 해서 검찰총장은 절대 나갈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도 뭐 우병우 전 수석 수사까지는 제대로 좀 맞춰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데 실제 검찰 내부에서는 좀 어떻습니까?
네. 네.
그 거-, 총장 거취와 관련해서?
검찰총장 사퇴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이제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을 수사했던 임채, 임채진 전 총장이나 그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그 아들들을 수사했던 게 이명재 전 총장이죠.
네.
다 사의를 했거든요. 과거의 선례에 비춰봐서 하라는 이건데 대검 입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만약에 검찰총장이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발부가 됐다는 이유로 물러난다면 이거는 검찰 수사에 어떤 성역이 있는 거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동안 김수남 검찰총장은 구속영장 청구 여부에 대해서 질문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법과 원칙에 따라 하겠다. 정말 법과 원칙에 따라 하겠다는 것을 계속 강조했는데 만약에 거, 대통령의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 같다가 물러난다 했을 때는 무언가 마지노선이 존재하고 검찰이 다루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라는 걸 국민한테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말이 안 된다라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네.
자유한국당 쪽 얘기에서 몇 가지 조금 팩트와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이명재 총장 같은 경우에 사실 김홍걸 씨에 대한 수사 때문에 사표를 낸 것이 아니라 그 이천이 년 십일월에 그 서울중앙지검에서 피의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그 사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물러난 것이고요. 임채진 검찰총장 같은 경우에는 노무현 대통령을 수사한 것 때문에 물러난 것이 아니라 수사가 마치 끝나기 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갑자기 서거하셨기 때문에 그에 대한 책임을 지고 어, 퇴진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그 팩트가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김수남 검찰총장 입장에서도 지금 해야 할 일들이 지금 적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그리고 수사를 어느 정도 마무리 지어놓고 그만둬야, 그만둬도 그만둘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또 김수남 총장 입장에서도 퇴진하기는 어려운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 지금 김수남 검찰총장의 탄핵 소추 청원 움직임까지 있다는데 일단은 법리적 해석은 뒤로 하더라도요. 그 우리가 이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처음 사실 조짐이 보였던 게 정윤회 문건 파동 때였잖아요.
그렇죠.
그때 김수남 총장이 서울지검장이었다는데 이때 수사 제대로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지금 책임이, 지금 책임론이 또 불거지기도 해요.
그렇죠. 사실 이제 그 지금 박 전 대통령에 대한 이제 탄핵 국면이 어떤 면에서 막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기회가 바로 그 이천십사 년도 정윤회 문건 사건 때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때 제대로 수사만 했다라면 최순실 국정농단을 좀 막을 수 있었을 것이다. 또 특히 최순실이 최근에 어떤 조사를 보면 당시에 이제 그 거의 매주 이제 청와대를 출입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다음에 당분간 좀 안 오는 게 좋겠다고 해서 그렇게 안 왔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 사건 수사가 유야무야 되면 다시 출입을 시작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상황도 정황도 본, 본다면 당시 정윤회 문건 사건을 만약에 서울중앙지검에서 그때 당시에 이 사건을 어디가 맡았냐면 바로 본질 이런 부분은 오히려 에 대해서 비껴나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 사건의 주범과 관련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검증이 덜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수사했던 것들을 중요하게 지휘했던 왜 검찰이 이 사건을 그러면 정말 특수부에 제대로 수사를 못했느냐? 결국은 김수남, 그다음에 우병우 이 라인들이 이 사건 자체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이 사건의 무마의 어떤 그런 그 공로로서 우병우 수석은 비서관에서 바로 수석으로 승진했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 배경에서 김수남 총장이 결국 그때 사건을 제대로 못한 것에 대한 책임, 저는 그 부분에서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그 사건 자체를 정말 어떤 격가지로 몰아갔던 그런 책임이 있다고 보는데, 그것과 지금 김수남 총장이 사퇴를 하는 것과 이거는 저는 좀 다른 차원이라 봐요.
네.
그러니까 그렇다면 우리나라 검찰총장은 임기가 이 년인데 외국 같은 경우는 오 년, 칠 년, 뭐 그리고 미국의 에프비아이 국장 같은 경우는 십 년 이렇게 됩니다. 그만큼 외풍을 탈 수가 있죠. 그렇지만 검찰권이라는 게 이렇게 자꾸 외풍을 타버리면 다음 총장도 뭐 잘못하면 바로 사표를 써야 되는 이런 이제 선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부분, 그 부분대로 저는 입증을 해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우병우 수사가 진행 중이잖아요.
네.
그러면 우병우 수사 과정에서 저는 그 부분이 좀 규명이 돼야 된다 보고 그런 수사 결과에 따라서 처리를 해야죠. 그렇다고 해서 김수남 총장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나가라? 이거는 조금 논리의 비약이 있다는 것이죠.
네. 김진태 자유한국당 의원은 일단 물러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더불어민주당의 박범계 의원의 말은 조금 다릅니다. 저희가 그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유당 의원 중 김수남 총장 사퇴 주장하는 분들이 있긴 있다. 근데 일단은 이 수사를 마쳐야 하고 우병우 전 수석 구속할 기회를 줘야 한다라고 하는데 저기서 보면요. 일단은 이라는 말에 눈길이 갑니다.
예. 저는 저 말을 부르면서 오히려 김수남 검찰총장이 더 심적으로 참 더 수세에 몰렸다 이런 표현을 좀 하고 싶은데 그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일부 언론에서도 문제가 제기됐지만 우병우 전 그 민정수 아 우병우와 김수남이 수천 수, 수십 차례 통화를 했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가 한 번이 나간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때 김수남 검찰총장이 굉장히 곤혹스러워했다고 하는데 박범계 의원이 한 말 중에서 일단은 우병우 전 수석을 구속시키고 할 기회를 줘야 된다는 말은 일단 그 카드를 김수남 총장한테 전 던진 거라고 봐요.
네.
끝까지 소신껏 수사를 하셔라.
네.
검찰총장 입장에서는 사실 와, 내가 대통령까지도 해서 힘들어서 한 굽이 넘었다 생각했는데 또 야당에서는 저런 주장을 하니 사실 속내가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저희가 김수남 검찰총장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두 번째 남자는 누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에는 힘 빠진 남자라고 돼 있는데요. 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입니다. 이번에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과 관련해서 어떤 보고도 받지 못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영장이 청구되기 직전에 통보를 받았다고 해요. 근데 사실 그 보, 예, 그렇죠.
통보요? 네.
보고와 통보, 사실 비-, 어, 비슷해 보이지만 상당히 차이가 있는 것이 보고가 되면은 상급기관의 의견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 사안이 되거든요. 근데 통보라는 것은 그냥 알려주는 것이지 아무런 상급기관이 개입할 수 있는 영향 그런 가능성이 없는 걸 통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이 기-, 황교안 권한대행 역시도 검찰 출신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 김수남 총장보다는 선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설마 후배인 김수남 총장이 나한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라고 충격을 받았을 것이다 라는 것은 충분히 예측이 되는 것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그 황교안 대행 입장에서는 아, 김수남 총장 혹은 검찰이 나한테 일정한 그 메시지를 던지는구나. 그러니까 너는, 어, 말 그대로 그냥 권한대행일 뿐이지 대통령이 아니지 않느냐, 이런 메시지를 던진, 던진 게 아니냐, 이렇게 해석할 가능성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아마 충격이 상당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황교안 권한대행이 몰랐을 수도 있는 게 검찰이 이제 그 구속영장 청구 방침을 통보받은 날 황교안 대행이 갑자기 뭐 일정에 있던 뭐 기자회견도 취소하고 일부 일정들을 취소를 급하게 했다고
네.
네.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제 그날 영장이 청구되는 단서를 여기서 잡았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날 아침에 사실은 황교안 대행이 이제 기자 간담회가 있었는데 기자 간담회 갑자기 취소를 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아, 영장이 청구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몇 시간 뒤에 검찰 쪽에서 영장 청구를 했다는 이야기 흘러나왔거든요. 그럼 그만큼 뭐냐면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영장 청구 사실에 대해서 만약에 황교안 대행이 알고 있었으면 미리 뭐 이런 일정을 잡지는 않았겠죠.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그때 통보받았다는 것은 간접적으로 좀 엿볼 수 있는 것인데 사실 그만큼 황교안 대행의 몇 달 전, 즉 불출마 선언을 하기 전과 하는 후 그 상황의 어떤 입장 차이가 참 위상 차이가 굉장히 나지 않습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황 대행이 뭐 한마디만 하더라도 기자에게 쫓아가서 제발 한 말씀 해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제 불출마 선언하고 난 뒤에는 누구든 이제 황 대행한테 해서 마이크를 들이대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저는 똑같습니다.
네. 음.
권력 내부도 똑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앞으로 뭔가 권력을 더 잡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보고를 하고 뭔가 상의를 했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개선 현상에 보면 굳이 뭐 황 대행한테 허가를 받을 이유는 없는 것이군요. 그냥 통보만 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결국 검찰은 법대로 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만약 황 대행이 출마를 하느냐 안 하느냐 문제를 가지고 아직 고민하고 있었던 상황이라면 당연히 검찰 입장에서 본다면 미리 상의를 했겠죠.
네.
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상의를 했겠지만, 그러나 그 상황이 이미 해소가 됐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황 대행의 위상도 그렇고 검찰이 어떤 황 대행을 바라보는 입장도 달라졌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연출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 검찰 조직 내에서 굉장히 많은 선후배 관계가 형성되고 있었을 텐데 황교안 권한대행과 김수남 검찰총장 사실은 이석기 전 의원 수사하고
네.
네.
통진당 해산 심판과 관련해서 남다른 인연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이천십삼 년에 이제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법무부 장관으로 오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법무부 장관으로 왔을 때 김수남 검찰총장은 당시 수원지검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때 가장 중요한 이슈가 터졌던 거죠. 이석기 사건이 터지면서 거기서부터 단초가 돼서 황교안 권한대행이 법무부 장관으로 있을 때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통해서 해산이 됐단 말이에요, 정당이. 그 사건을 할 때, 아, 황교안 법무부 장관과 김수남 검찰총장의 어떤 탄탄한 라인이 그때 형성이 된 것 아니냐. 그래서 막역한 사이가 아니냐라는 말이 있었다가 이번에는 갑자기 그때 저도 이제 총리실에 등록이 돼 있는 기자이기 때문에 문자를 받았는데 그때 뭐라고 썼냐면 국정 상황 때문에 취소를 한다라는 말을 했어요.
네.
국정상의 그 구속영장 청구 아닙니까? 부랴부랴 취소했을 수도 있고 이미 알아서 취소했을 수도 있겠지만 막역했던 둘이 그 친했던 친한 것으로 지금 이제 보여지는 그 둘의 사이가 아, 여기서는 조금 이제 선을 완전히 걷구나라는 이런 일각의 해석도 있었습니다.
네. 자, 황교안 권한대행 한때는 뭐 친박계 그리고 박사모에게 열렬한 지지를 받았는데 지금은 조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황 대행은 자신을 장관에 또 총리에 임명해준 분이 구속영장까지 청구되는 것을 그냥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법무부의 수사 지휘권을 행사할 수도 있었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실망이 큽니다.
네, 김진태 의원 이야기를 또 들었는데요.
네.
그 전에 먼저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이 외교부가 밝힌 내용인데요. 남대서양에서 한국인 여덟 명이 탄 화물선이 연락 두절됐다라는 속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카카오톡으로 침수 신고 연락 두절이 됐다라는 내용인데요. 외교부에서는 우루과이 해경에 긴급 구조 요청을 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네, 조금 전에 저희가 김진태 의원의 말을 들었는데 저기서도 역시 황교안 대행에 대해서 약간 좀 공격적인 발언을 내놨네요.
그래서 저는 이 김진태 의원이 원래 이게 검사 출신이지 않습니까? 근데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검찰 조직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만한 분이 저런 말씀하셔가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수사지휘권이라는 것이 검찰청법 제팔 조에 있는 내용인데요.
네,
법무부 장관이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검찰총장을 지휘 감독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 근데 역대 우리나라에서 지금 검, 이 수사지휘권이 발동된 사례는 이천사 년에 강정구 동국대 교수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 딱 한 건뿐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사건 직후에 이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김종빈 검찰총장이 사표를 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원래는 검찰청하고 검찰하고 법무부하고 이 긴밀한 협조를 합니다. 검, 이 수사지휘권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긴밀하게 협조를 하는데 검찰 이게 수사권이 발동되는 건 그만큼 검찰이 법무부 의견에 맞섰다, 그러니까 반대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끝까지 반대를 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그 권력으로 이제 힘으로 누르는 것이 이제 수사지휘권이란 말입니다. 근데 수사지휘권이 발동됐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검찰총장은 사표를 내란 얘기거든요.
네,
결국에는 그렇게 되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검찰총장이 사표를 내고 물러나게 되는 경우에는 일반 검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당시 강정구 교수 사건 때도 일반 검사들, 평검사들의 반발이 엄청났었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반발이 난다면 이거는 엄청난 국가 혼란으로 이어질 것인데 이 검사 출신인 김진태 의원이 왜 저런 말을 했는지 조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과 관련한 후폭풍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마지막 남성입니다. 이 살아남은 남자라고 돼 있는데요. 어떤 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좀 전에도 좀 유영하 변호사 관련 얘기를 했는데요. 결국에는 대통령 주변에 굉장히 많은 변호사가 있었는데 지금 눈에 보이는 사람은 유영하 변호사뿐이 없다는 겁니다.
네, 지금 그 사실 이번 그 형사소송, 형사재판 과정에서도 아홉 명의 변호인들이 등록을 했습니다.
네.
이제 수임계를 냈는데 그 와중에서 현재까지 언론에 나타나고 현재 변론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관측되는 사람은 유영하 변호사밖에 없습니다.
네.
다른 변호사들은 뭐 잠수선을 탔다, 잠수함을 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연락이 뚝 끊겨져 있는데요.
그만큼 유영하 변호사가 잘했든 잘못했든 박근혜 대통령을 가장 측근에서 보필한 사람이고 무엇보다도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의 심기를 가장 잘 보필해줬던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까지 이 자리를 유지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영하 변호사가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좀 마음은 대하기 편할지 모르겠지만 그 검찰 수사 과정에서 제대로 대응을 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논란의 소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저는 참 그 생각을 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 법조인 사랑 유명했잖아요. 초대 총리 정홍원 전 총리부터 해서 법조인들 정말 많이 기용을 하고 주변에 여러 명을 뒀어요. 그런데 정작 저렇게 곤경에 처했을 때는 정말 그 실력 있는 법조인들한테 도움을 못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죠. 뭐 살아남은 남자라고 했는데 그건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걸 보면 우리가 전두환, 노태우 또 뭐 예전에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 뭐 김대중 대통령 당시 수사받을 때 뭐 이런 등등을 보면 당시 정말 그 어떤 유명한 변호사들이 쟁쟁한 또 뭐 법무장관 출신들, 뭐 검찰총장 출신들 다 이제 대법관 출신들 다 이제 변호인에 등록해서 뭐 변호인이 어떤 그 대통령 같은 경우는 백 명, 뭐 이백 명까지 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자신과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법률적인 어떤 제공을 했었는데 또 이 사태를 또 어떤 면에서 보면 박 전 대통령이 좀 자초했지 않나 싶기도 해요.
아, 네. 네.
이제 그러면 또 본다면 유영하 변호사가 정치인 출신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 문제는요, 정치적인 문제보다는 법률적인 문제는 정말 철저히 법률적 논리와 이런 걸로 대응을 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약점을 잡아내야 되는데 헌법재판소에서는 저 김평우 변호사하고 서석구 변호사가 거기서 그냥 정치 집회하듯이 해버렸고 또 법정에 가서는 유영하 변호사가 이제 정치인 출신인데 이게 법률적 논쟁 대신에 오히려 그냥, 그냥 무조건 뭐 저 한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만 이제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두 번에 실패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박지만 씨가 이번에 변호인에 대해서 좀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올 법도 한 것이죠.
네.
왜냐하면 두 번 실패한 변호사들을 또 기용한다는 게 문제가 있거든요. 예전 같으면 일반인 같으면 뭐 한 단계에서 혹시 잘못하면 변호인들 바로 바꿉니다.
네.
또 판사 출신 같은 경우는 판사 출신이 직접 재판 같으면 이제 판사 출신을 바꾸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앞으로 아마 유영하 변호사도 대통령이 계속 변호인을 선임을 할지 아니면 이제부터는 정말 법리에 밝은 팔산 출신들을 좀 배치를 해서 변, 이제 재판부와 법률적 논쟁을 벌이는 그런 쪽으로 갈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아마 앞으로 좀 변호를 바꿀 가능성을 좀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 부분 네. 짚어보고 싶은데 저희가 기억을 떠올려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 영장심사에 동행했던 변호인이 두 명이었죠. 유영하 변호사하고 정장현, 정장현 변호사인데 사실은 정장현 변호사의 등장에 뭔가 굉장히 큰 법리 공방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정장현 변호사는 빠져
네.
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나오는 말이 이제 유영하 변호사가 뭔가를 독점하려고 한다라는 얘기가 계속 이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정장현 변호사도 또 안 나왔고 십육 기인데 좀 십육 기면은 검찰총장 그 기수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뭔가 시그널을 줘야 되거든요, 신호를. 그럼 이것을 또 유영하 변호사가 가서 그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야 이게 움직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변호인단이 바뀐다고 하면 정말 박근혜 전 대통령과 박지만 씨의 어떤 관계가 다시 회복된 것 아니냐는 관측도 제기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저는 이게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쓴소리를 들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모든 법조인들의 공통적인 의견, 의견이 뭐냐면은 줄 건 줄고 얻어올 건 얻어와야 된다. 그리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 혐의 인정과 처벌, 그다음에 손, 그 자존심의 손상을 감수하고 그 다음에 얻을 거 얻어내야 된다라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것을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나 받아들일 것인지, 거기에 앞으로 향후 뭐 유영하 변호사가 살아남을지 말지가 다 결정된다고 봅니다.
네. 네, 지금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의 후폭풍을 가장 강하게 받는 남성 세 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기서 장용진 기자 그리고 변종국 기자는 먼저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